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이렇게 찍는 건 처음이라 좀 어색하네요. 유튜브 첫 영상이 이십사 년 삼월 사 일 쇼츠로 시작했는데, 아, 편집 진짜 지금 봐도 진짜 못 봐주겠네. 유튜브 시작한 지 벌써 십 개월인데 일단 막연하게 한번 해본 거거든요. 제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저답지 않게 되게 꾸준히 한 것 같습니다. 유튜브 하면서 운도 정말 좋았고 재미없는 저를 이렇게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이제 삼천 명이 몇 명 안 남았는데요. 구독해 주실 거죠? <laughs> 삼천 명 기념 큐 앤 에이 진행해볼까 합니다. 평소에 저한테 궁금하거나 물어보고 싶었던 거 없으면 그 만들어서라도 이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 삼천 명 기념 영상으로 삼천 명, 아, 삼천 명 기념, 아, 발음이 이렇게 안 되냐. 삼천 명 기념 영상으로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라이브 방송도 해보고 싶은데 설정이 이상한 건지 아직은 날이 아닌가 봐요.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